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늙게 하는 것은 세월이 아니라 감정이다. 몸보다 더 빨리 늙는 것이 마음입니다. 마음이 젊어지면 몸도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은 마음을 늙게 만드는 세 가지 감정과 내려놓는 법을 전합니다. 첫째, 오래 쌓아둔 서운함. 서운함은 마음을 가장 빠르게 지치게 하는 감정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오래 담아둘수록 그대만 아프다. 오늘 하루 나를 힘들게 했던 말 한마디라도 잠시 내려놓아 보세요. 그 순간 마음은 다시 부드러워집니다. 둘째, 비교에서 오는 허탈함. 다른 사람과 나를 자꾸 비교하면 기운이 먼저 늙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보지 말고 그대의 걸음을 보라. 비교를 멈추는 순간 마음의 속도가 다시 젊어집니다. 셋째, 이미 늦었다는 단념. 이 생각이 마음을 가장 빨리 늙게 하는 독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때이다. 지금 마음을 여는 순간 그대의 삶은 다시 새로워집니다. 오늘 하루 서운함과 비교, 단념을 내려놓아 보세요. 마음이 젊어지는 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감정을 비우는 작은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공양 올려주세요.